Lim chan bin Choi Jong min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 졸업작품의 큰 타이틀은 Market'Z입니다. 현시대 소비시장의 주체인 MZ세대를 중심으로 프로젝트를 풀어나갔으며 그들의 독특한 소비문화와 중고거래 트렌드인 N차 신상을 배경으로 제시한 지역 소비문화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사이트는 구로 디지털 단지 우체국 건물로 주변 주민이 많이 이용하는 공공시설인 우체국과 연계하여 중고물품 그리고 공방작품을 배송할 수 있도록 하고 지역 소상공인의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이벤트 공간을 제시하여 지역 커뮤니티를 활성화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MZ세대와 소비가 이루어지는 마켓을 합쳐 Market'Z라고 타이틀을 제시하였습니다. 점묘라는 개념을 대입하여 하나하나가 점이 모여 한 그림을 만들듯이 M과 Z세대들이 모여 하나의 문화, 즉 지역 커뮤니티를 만든다는 의미를 두어 진행하였습니다. 또 한 점묘가 등장한 19세기 프랑스의 생산과 소비를 위해 탄생한 파사주라는 공간을 모티브로 두어 그 위에 소통과 만남의 개념을 더하였고, 그러한 파사주의 유리 천장과 철제를 참고하여 실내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더불어 빛을 이용해 스테인드 글라스로 점묘의 혼색적인 느낌을 나타내었습니다. 큰 디자인 형태는 MZ세대의 M과 Z를 다이어그램화하여 내외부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M과 Z의 디자인 프로세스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프로세스를 통해 뽑아낸 파사드 디자인입니다.
네, 다음은 2층 제품 진열 공간으로 N번째 상품과 독특한 공방 상품이 진열되는 공간입니다. 물건은 고향과 거래가 이루어지는 장소인 시장의 역할을 하며 하우징 형태의 철 프레임을 배치하여 아늑한 공간 느낌과 모던한 분위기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은 2층 커뮤니티 공간으로 직거래와 홍보 공간으로 온라인 직거래 장소를 제공하고 지역 주변 소상공인의 제품을 홍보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색유리를 통한 빛을 통해 다채롭지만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공간을 디자인하였습니다.
3층의 공방 공간입니다. 작품과 판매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공방 공간으로 특별한 경험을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이색적인 경험을 제공하는 체험 공간입니다. 아케이드와 파사주의 공간 디자인 느낌을 살려 타이틀 컨셉의 분위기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카페 공간입니다. 공방과 연결되어 된 소통과 휴식 공간으로 소통의 공간의 카페뿐 아니라 공방 체험에 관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이런 색 유리와 천장을 통한 빛을 사용해 다채롭고 개방적인 실내 공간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